둘, 예.
야, 하나 둘 셋 네가 해.
자, 하나, 둘, 셋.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법률 부동산연구소 유튜브 부동산 관련 소식과 정보, 경제, 재테크를 전달해드리는 쿠폰 형태로 저희는 전달해드리는 쿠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3자 토론 시간인데요. 3자 토론 시간에 앞서 이제 먼저 이제 이쪽 이태광 교수님, 부동산 전문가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쪽 이제 최유린 앵커님 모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이 두 분들과 저를 포함해서 3자 토론을 할 건데요. 3자 토론 주제는요. 일단 뭐 현 이제 경제 상황, 뭐 전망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네. 이제 뉴스가 이제 국민 10명 중 7명이 일자리가 없고 월급이 안 오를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을 한 조사 결과고요. 이제 재테크는 역시 부동산이다. 이 주제로 이제 저희가 토론을 할 겁니다.
예.
교수님, 이 방금 말씀드린 이 주제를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무슨 주제?
이제 일자리가 없고 월급이 안 오를 것이다 라고 이제 국민의 과반수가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현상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었다고 하는 것이 뭐 10명 중 7명이 잃었다.
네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월급은 계속 안 오를 거다. 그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현재 세계 경제나 한국 경제나 다 지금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지 않냐.
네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돈을 푼다.
음,
그리고 금리는 올리지 않는다.
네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은 또 될 거다. 뭐 여러 가지 지금 복잡하게 돼 있습니다. 뭐 채권도 그렇고 금리도 그렇고 중앙금리도 그렇고 명목금리도 그렇고 실질금리도 그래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에서도 미국 같은 경우는 주식이 어떤 변동이 생기느냐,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채권이 어떻게 변동이 생기느냐, 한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해서 여러 가지 관점이 있는데, 뭐 우리 다른 나라에 비교해서 우리나라도 그래도 좀 선방하지 않았나.
그렇죠. 네네. 음, 음,
이제 코로나로 인한 저 경제, 그다음에 실업자 뭐 이런 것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뭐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래서 방역은 저 다른 나라보다 잘했다.
음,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 뭐 이태리, 뭐 영국 이런 데들은 사망자가 무지하게 많아요.
그렇죠. 네네.
많은데 우리나라는 뭐 1200명인가 1300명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음,
그런데 돈을 쓴 거 보면 그 나라는 사람이 많이 죽었는데도 돈을 많이 썼고 우리나라도 사람이 많이 안 죽었는데 돈을 많이 썼다.
네,
근데 그거를 비율로 따지면 사망수에 비례했을 때 한국에 돈을 많이 썼다.
네, 네, 네.
다시 말하면 다른 나라가 100명이 죽었는데 뭐 1000달러를 썼다.
음,
근데 우리나라는 10명밖에 안 죽었는데도 1000달러를 썼다. 그런 비유겠죠.
음, 아,
근데도 저는 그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 사람 생명이 중요하지.
그렇죠. 네, 네,
그죠? 그 돈을 많이 써서라도 사람을 구한 게 더 잘한 일이다.
네, 네, 맞습니다.
그거는 현 정부가 잘했다.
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경제가 어렵다 그래서 사람 죽는 거를 그냥 내버려 두고 돈을 안 쓴 것보다는 사람을 살리면서 돈을 썼다.
음, 예, 예.
돈을 벌면 되잖아.
그렇죠. 네.
예, 근데 그런 거 봐서 우리나라 잘하지 않았나.
음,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사람은 살았는데 실업자는 많이 늘었다.
음,
그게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예.
살긴 살았는데 경제가 어려워서 먹고 살기 힘들다.
아, 그렇군요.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다. <laughs> 뭐 그 정도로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그 앞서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가 이제 대한민국이 코로나 방역 이제 선진국으로서 이제 방역 수준은 이제 타 유럽이나 미국 이런 거에 비해서 방역을 잘 해서 코로나 상황에 이제 영향이 다른 나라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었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좀 여러 가지로 이제 대응을 잘 했으나 이제 사람은 살렸지만 경제, 예, 예, 비록 사람은 살렸지만 경제는 안타깝게도 살리지 못했다.
돈은 많이 했다. 예.
경제는 지금 조금 어렵다. 이렇게 좀 정리를, 네네.
근데 또 다른 나라도 경제도 역시 안 좋아, 사실은. 예, 예.
그렇죠, 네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이제 다른 나라보다는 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네. 그럼 최근, 네네.
특히 뭐 우리가 또 강원도 방송이잖아요.
그렇죠. 예, 강원도.
강원도는 더 잘했어. 청정지역이잖아.
예.
<laughs>
강원도는 엄청 잘했죠. 예.
예.
비규제 지역이고, 예.
사실 강원도에서 코로나가 발생한 것보다 강원도로 관광 오셔서 그 퍼뜨리는 그 숫자가 더 많은 거야.
음, 네, 맞습니다.
맞잖아요.
네네네.
예?
우리는 방역을 철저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수도권에 이제 그 코로나 많이 걸린 지역에 있으신 분들이 관광을 오셔가지고 우리 지역에 그 코로나를 퍼뜨렸잖아.
음, 음. 네, 맞습니다. 뭐 서울에서 자녀가 왔다든지, 예, 예, 뭐, 네, 네.
예. 예. 뭐, 맞잖아요, 그 얘기는. 그래서 강원도가 역시 살기 좋은 곳이다. 예.
공기도 좋고 사람도 좋고.
우리가 강원도 방송이기 때문에 강원도를 열심히 광고해야 돼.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최일훈 앵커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물론 뭐 경기가 어려운 거는 피부로 다 누구나도 느끼는 건데 지금 실질적으로 시장이나 뭐 이런 데 가시면 팥값이 전년 대비해서 뭐 지금 팥값이 한 단에 800g 기준 잡아가지고 울산의 대형마트에서는 뭐 7,000에서 7,500원 도 한답니다.
네. 음,
이게 파가 한 단이 7,500원 한다는 게 이게 조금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음,
시장 가도 5,000에서 5,500원, 뭐 6,000원까지도 파 한 단에 그렇게 하는데 속된 말로 요즘 뭐 파테크라고 재테크랑 합성어인데 파테크 파를 뭐 어떻게 해서 돈벌이 수단으로 하는 게 지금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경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음, 음,
피부로 와닿습니다.
네.
지금 뭐 직장 다니신 분들도 뭐 그만두신 분도 있고 뭐 소규모 영세업 하시는 분들도 직원들을 내보내고 가족들끼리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10명 중에 뭐 7명이 지금 실업했다는데 그 말이 틀린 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피부로 와닿습니다.
그 최 연구원님이 자영업 식당을 직접 하시니까, 예, 그래서
아, 예, 예.
음,
파에 대한 얘기를 잘하는데 나는 저 살림을 안 하다 보니까 그 팥값이 얼마인지는 몰라요, 사실은.
음, 네.
예, 뭐 계란값이 얼마고, 뭐 저번에도 뭐 조류 독감이니 뭐 해가지고 뭐 계란값이 막
음,
예, 맞습니다.
올라갔다고 막 그러는데, 이제 최 연구원님은 직접 자영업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걸 잘 아시네요.
음, 네.
그죠? 그 실업자가 옛날에는 그 자영업 하시면서 종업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저희만 하더라도 뭐 처음에는 종업원이 뭐 세 분 계셨는데 뭐 아니요, 지금 안 계십니다.
예. 지금 다 계세요? 세 분 다? <laughs>
어디 뭐 어렵다 보니까 저희도 뭐 살 길을 찾아야 되니까 한 분 한 분 뭐 이래 그만두셨는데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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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세 분은 다 어디로 가셨어요?
뭐 다른 직장을 구하신 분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아직 그러니까 뭐 쉽게 다른 직장 구하신 분들도 있긴 있는데 그분들보다는 이제 고용보험을 이제 타고 계신 분도 있고 그리고 뭐 직접 정부 고용보험을 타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둔 건 아닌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과연 구했을까? 다른 직장도 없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지금도 뭐 직장을 고용보험 이제 의무 기간이 끝나서 이제 받을 거 다 받았는데도 <laughs> 아직도 뭐 그냥 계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네.
음,
그 아까 초대에 얘기했듯이 우리나라 그 경제가 돈을 많이 푼 게 고용보험에 대한 그 비중이 그 비용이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 실업자가 많이 생겨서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돈을 푸는데 그 자영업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끔 유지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갔고, 또 이제 거기서 실업자가 생겼을 때에 그 실업자한테 실업급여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어떤 이제 보편적인 그런 그 돈을 푸는 것보다도 원래 핀셋으로 그런 분한테 집중적으로 더 해야 되지 않았나.
네네. 음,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보건기구나 세계경제에서 이런 데들도 이제 각 나라별로 이제 보편적인 그런 그 돈 풀기보다는 핀셋으로 푸는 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편적으로 푸는 거랑 핀셋이랑 두 개 다 하다 보니까 사람은 많이 안 죽었지만 돈은 많이 썼다.
음, 예.
이제 그런 결론들이 있더라고요. 예.
제가 최일인 앵커님 말씀 듣고 제가 여담이지만 생각난 게 있는데요.
음,
예, 파테크 하니까 말씀하시니까 생각났는데 그 요새는 팥값이 워낙 비싸니까 집에서 조그만 화분에다가 파를 심어서 그걸 파가 자라면은 재배 뜯어서 먹고
맞습니다.
어.
자라면 뜯어서 먹고 이걸 팥값을 벌기 때문에 이제 파테크다라고 이제
맞습니다.
어.
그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파 안 먹으면 되지 뭐.
그렇죠.
<laughs>
아니 저희가 어차피 돈을 벌기 위한 이제 투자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 범위를 부동산이나 뭐 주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계란값도 폭등한다고 하지, 팥값도 오른다고 하지, 이런 농산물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우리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팥값에 계란값에 얘기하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원자재 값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값이, 자동차 기름값이 오르듯이 동이나 구리나 뭐 원자재 이것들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것은 뭐냐면 앞으로 그 원자재가 오른다는 것은 모든 그 원자재가 오르니까 물가도 또 오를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예.
그 물가가 오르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되고 있다.
네. 음,
그런 현상들이 지금 초두로서 지금 그런 염려들이 하고 있다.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들어졌는데 또 물가 인플레이션이 오르고 있다. 그게 하나의 또 걱정거리로 또 생기지 않았나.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다음 조사 결과를 보면요.
네.
이 유망 재테크 수단으로 이 2030 세대들이 남녀를 불문하고 이 재테크 수단으로 부동산을 택했습니다.
네. 음.
네, 부동산을 택했고 특히 여성들은 이제 주식을 택했는데 교수님 이 유망 재테크 수단으로 남녀를 불문하고 부동산을 택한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20대, 30대.
그렇지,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음,
그 이제 기성세대들의 하는 행동을 보고 기성세대들의 자산 구축을 하는 걸 보고 또 경제 어려운 상황에 보니까 지금 부동산으로 다 돈을 벌었단 말이야.
그렇지.
20대, 30대. 그 20대, 30대들이 아, 뭐 취업도 해야 되는데 취업도 안 되고.
음, 네,
그렇잖아요? 어렵고 힘들고 상황에서 아, 기성세대들이 돈 버는 걸 봤더니 전부 다 부동산에 돈을 벌더라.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부동산의 불패 신화에 휘발유를 뿌린 그런 지금 코로나가 되고 경제가 되지 않았냐.
음, 네,
근데 그 부동산 가격을 누가 올려놨냐?
음,
30대, 40대, 50대 일반 서민이 올려놨느냐? 아니면 정부가 올려놨느냐?
정책에 따라서 오른 게 더 크죠, 네.
정책도 정책이지만 세계적으로 지금 부동산 가격이 다 뛴 건 사실이에요.
음,
왜냐하면 안전자산에 대한 그런 그 불감증 그런 것들이 팽배했단 말이야.
네, 음,
근데 그것도 각 나라별로 조금씩 틀려요, 사실은.
네네,
왜냐하면 안전자산에 대한 그 선호도가 미국 같은 경우는 저 주식에 대한 그 안전자산의 선호가 크고요.
네네,
일본 같은 경우는 주식 저 뭐 옛날에 일본 그 기업들이 막 무너지고 막 이랬잖아. 그러니까 불안하고, 그러니까 주식도 불안하다.
네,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국채에다가 투자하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또 부동산이 일본이 부동산이 폭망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도 불안하다.
음,
근데 일본이 국가가 잘 살잖아.
네네,
그러니까 국채가 안전자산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 미국은 주식이 안전자산이다.
네,
그 다음에 일본은 채권이 국채가 안전자산이다.
음,
대한민국은 부동산이 안전자산이다.
부동산,
그래서 각 나라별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틀린데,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도 그렇고, 그래서 미국 주식이 막 폭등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미국 주식 막 사고 그랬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일본에 대한 그 국채는 잘 안 사더라고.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그 각 나라별로의 그 안전자산을 갖다가 이제 경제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한국은 이제 부동산에 대한 안전자산이 인식이 팽배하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것도 있다.
네, 네.
뭐 다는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측면이 있다. 그래서.